롤렉스 화이팅!
통합 우승 되리라 저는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마지막으로 고우석을 한번 믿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오늘 오 차전에서 오늘 끝날 것 같은지 경기.
네, 반드시 끝난다고 믿고 왔고 임창규 선수가 말했던 것처럼 추운 날 뜨거운 눈물 흘릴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
무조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.
엘지가 삼승이기도 하고 좀 엘지 이길 것 같아요.
케이티도 많이 체력이 많이 손실된 상태고 엘지도 지금 분위기 타서 아마 이번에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반드시 이겨야 합니다. 끝낼 겁니다.
우리 에이스 선발인 켈리가 등판하기도 하는 날이기도 하고 육 차전, 칠 차전까지 가면은 불펜이 또 힘들 수가 있으니까.
제가 생각하기에는 엘지가 흐름을 타서 오늘 경기 잘해서 뭐 우승할 거로 생각합니다.
그러면은 요번에 한국 시리즈 승부처는 몇 차전이었다고 생각하세요?
아무래도 오지환 선수가 다시 한번 역전 스리런을 쳤던 삼 차전이 가장 크지 않았나 싶고,
삼 차전이 저는 제일 역전의 역전의 역전과 저희 주장님 롤렉스 화이팅!
화이팅!
이 차전 그때 박동원이 홈런 쳤을 때부터
삼 차전에 구 회 초 투아웃에 나온 오지환 선수의 석점 스리런 역전 홈런이 제일,
저는 삼 차전 끝내기 홈런 그거 같습니다.
아, 정말 매경기 승부처였는데 아무래도 그래도 삼 차전이 정말 어려운 경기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이긴 게 정말 큰 승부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
네. 네. 솔직히 일 차전 패배하고 나서 시리즈 결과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?
고우석 선수가 가장 믿을 만한 투수인데 무너졌다는 거에 마음이 아팠지만 그래도 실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,
잠실에서 우승하기 위한 큰 그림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<laughs> 저는 작년에 플레이오프 때 일 차전을 이기고 내리 삼 연패를 했기 때문에 그게 참 아쉬웠거든요. 저는 반대로 올해는 그 반대가 될 것 같았습니다.
예전에는 항상 켈리가 나온 경기만 이겼었잖아요, 포스트 시즌에는. 그런데 이번엔 또 져서 쉽게 가진 않겠구나 생각은 했는데,
제가 제 주위 사람들한테도 당연히 이제 우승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일 차전에 패를 해서 좀 면목이 없었는데 그래도 나머지 경기를 모두 다 이기겠다라고 자신감 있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까지는 저희 엘지 선수들이 제 말이 거짓말이 아니게끔 해주고 있어서 당연히 오늘도 예, 오늘도 그 증명을 해주리라고 확신합니다.
네.
일 차전에서 구 회 뒤집어지면서 정말 악몽이 재현되는 게 아닌가라고 상당히 우려를 많이 했고 이 차전도 시작이 매우 안 좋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정말 놀란 게 엘지가 전력이 좀 탄탄하구나, 공격력이 너무 좋아서 그 지는 경기를 따라가는 것도 너무너무 좀 확실히 공격력이 좋고 또 그걸 버텨주는 중간 계투 수비진도 탄탄해서 어, 정말 그 흐름을 뒤집는 데는 확실히 그 레벨업된 공격력과 중간 계투진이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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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지로 승부가 기울었을 때 마무리는 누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
<laughs> 팬들도 그렇고 감독님도 그렇고 가장 어려운 질문일 것 같은데 마음으로는 올해 후반기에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김진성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트윈스의 마무리는 고우석 선수기 때문에
고우석이 당연히
고우석은 좀 패배를 좀 망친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
저는 믿습니다. 고우석 믿습니다.
제 개인적인 바람은요, 저는 김진성 선수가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.
고우석 선수는 너무 불안한 것 같고요. 또 멀티 이닝을 두 번 소화해준 유영찬 선수도 좋긴 하지만 살짝 힘든 감이 있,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마 김진성 선수가 마무리로 나와도 좋지 않을까 싶긴 해요.
어차피 오늘 이기면 코리안 시리즈는 끝나기 때문에 전 마무리로 임찬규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마지막으로 고우석을 한번 믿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자신감을 심어주려면은 고우석 선수 네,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고우석 선수가 나와야죠.
너무 말이 많았어가지고.
네.
아, 그래도 끝까지 믿어주는 것도 팬으로서, 팬으로서의 입장이기 때문에.
그게 엘지 팬 아니겠습니까? 네.
엘지 팬으로서는 그래도 고우석이 고우석 선수가 좀 힘들었지만 마지막은 그래도 멋지게 해주는 게 엘지의 미래를 위해서도 좋지 않나.
고우석 네. 네. 그러면은 엘지 팬으로서 가장 후회될 때랑 행복할 때.
제가 구십삼 년 어린이회원 출신 야구 팬이거든요. 그러니까 삼십 년째 엘지 트윈스를 응원하고 있는데 가장 후회되는 건 일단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엘지 팬이 됐다는 거. 그것 때문에 정말 삼십 년 동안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매년 남들 우승하는 거 보면서 울고 그랬었는데 드디어 오늘 같은 날을 있기 때문에 기다렸던 게 아닌가 싶고, 제가 제주도 사는데 이것 때문에 일 바꾸고 다 뺏어 왔거든요.
아.
꼭 오늘 마무리 짓고 결실 맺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항상 후회스러웠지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
블론 세이브가 많다 보니까 올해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, 좋은 거는 또 역전승 일 위가 또 엘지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엘지 팬으로서 가장 행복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.
가장 후회될 때는 엘지 팬이라서 가장 후회를 했고요. 가장 행복할 때도 엘지 팬이라서 가장 행복했습니다. 엘지 트윈스는 제 삶입니다. 네, 제 인생입니다.
가장 후회될 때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있다면은 팬분들이 이렇게 다른 팬분들을 비난하거나 하는 걸 보면 미안하기도 하고 다른 팬분들한테 이제 또 매너 있게 경기를 즐기는 게 최선이 돼야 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순간은 아무래도 정규 시즌 우승했을 때 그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엘지 팬으로서 <laughs> 후회될 때는 없었는데 아쉬웠던 점은 일 차전부터 오 차전까지 직관을 다 하고 싶었는데 못했다는 점. 가장 행복했던 점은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우승을 했었거든요.
아...
어, 진짜 이십구 년 만이라는 걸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승하면 가장 행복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엘지 팬으로서는 어, 뭐 지금까지 뭐 한 번도 행복하지 않은 적 없이 계속 행복했고요.
네.
후회되는 때는 없고 그냥 단지 오랜 동안 아, 우승을 못한 게 좀 아쉬웠지 뭐 막 후회했을 거라 그런 적 없습니다.
아. 네.
행복했습니다. 지금도 계속 행복하고요.
<laughs> 그러면 엘지 야구가 예전이랑 좀 달라진 점? 올해가?
사실 지난 오 년간은 계속 비슷한 흐름이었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래도 최근 이 년간은 원래 강력한 불펜의 타선이 더 강해졌고 이제 또 변수가 생기더라도 무너지지 않는 뭐 선발 쪽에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그걸 메꿀 수 있는 힘이 생겼기 때문에 네. 오늘 잘 마무리 지으면 쭉 강팀으로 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이번에 감독님이 바뀌시면서 짜임새 있는 야구로 많이 변한 것 같아서
어, 옛날에는 약간 좀 실수가 좀 많았었는데 네. 이번엔 좀 실수 없이 좀 꼼꼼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전체적으로 봤을 땐 작년이나 뭐 이런 팀의 경기력은 크게 달라진 거는 없지만 그래도 어 작년이 좀 예방 주사가 되지 않았나 해서 네, 올해는 네, 정말 신구 조화 그리고 집념, 열정 네, 이런 것들 모두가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서 통합 우승 되리라 저는 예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좀 더 예전으로 가면은 아무래도 어린 선수들 유망주가 잘 없다 보니까 아쉬웠었는데 최근에 오면서 또 유망주가 굉장히 두터워진 팀이 돼서 좋고요. 가장 많이 바뀐 점이 있다면 이제 염경엽 감독님이 투수 운영이나 대타 운영 같은 걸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고 선수들 케어 측면에서도 너무 잘해주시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제가 오지환 선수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오지환 선수가 주장이 되면서 팀 분위기가 눈에 띄게 좋아졌고 지거나 뭐 성적이 좋지 않았을 때도 다들 해맑은 모습이 보여, 많이 보여졌기 때문에 뭐 지고 있어도 꼭 이길 것 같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요. 이번 시즌 이대로만 하면 올해뿐만 아니라 남은 내년에도 그렇고 내후년도 그렇고 신바람 야구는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.
확실히 끈끈한 응집력이 생긴 것 같습니다. 팀 위주로 플레이를 하고 공격력도 좋고 투수력도 좋고 하지만 그거보다는 확실히 팀 플레이를 하면서 하나로 좀 뭉치는 좀 끈끈한 응집력이 생긴 게 어, 올해 우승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음. 네. 다시 태어나도 엘지 팬.
아, 그럼요. 저는 뭐 다시 태어나도 당연히 엘지 트윈스를 아, 처음에 엘지 트윈스 생길 때부터 지금까지 응원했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예정입니다.
네.
팬 여러분, 선수, 선수 여러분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. 우리 오늘 반드시 결실 맺고 끝까지 다 같이 뜨거운 눈물 흘렸으면 좋겠습니다.
엘지 트윈스 자랑스럽습니다.
화이팅!
오늘 선수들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처럼 하던 대로.
엘지 트윈스 이십구 년 만에 정규 시즌 우승도 하고 코리안 시리즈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랑 같은 모든 엘지 트윈스 팬들 똑같겠지만
엘지 트윈스 화이팅!
화이팅!
엘지 트윈스 화이팅!
화이팅!